안녕하세요. 8800세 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중년과 노년층을 위한 비만 예방 저녁 식단 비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몸의 변화를 느끼게 되죠. 젊을 때는 조금 많이 먹어도 살이 잘 안 쪘는데 중년을 넘어가면 조금만 먹어도 체중이 늘어나는 경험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기초대사량이란 우리가 특별히 운동을 하지 않아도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쓰는 에너지를 말하는데 이 수치가 낮아지면 같은 양을 먹어도 남는 에너지가 지방으로 쌓이게 됩니다. 특히 저녁은 하루의 마지막 식사로 체중 증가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식사이기 때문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잘못된 저녁 습관이 비만뿐 아니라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비만을 예방하면서도 맛있고 건강한 저녁 식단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비법이 필요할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 중년과 노년층을 위한 저녁 식사의 중요성. 저녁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저녁 식사는 하루 에너지 섭취를 조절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첫째, 대사 건강 유지. 중년과 노년층의 저녁 식사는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저녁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식사를 하게 되면 다음 날 아침 공복 혈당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당뇨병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죠. 둘째, 소화기관의 휴식. 저녁 식사는 가급적 가볍게 하고 취침 3시간 전에 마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기관이 밤새 일을 해야 하므로 숙면을 방해하게 됩니다. 셋째, 에너지 조절. 저녁에는 낮 동안 사용하지 못한 에너지가 지방으로 전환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저녁 식사는 낮보다 적은 양으로 균형 잡힌 영양소로 구성해야 합니다. 비만 예방 저녁 식단 비법 1. 단백질 섭취는 필수. 단백질은 중년 이후 꼭 챙겨야 할 필수 영양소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보존하고 신진대사를 유지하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추천 단백질 식품. 두부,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조리법에 따라 다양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두부를 구워 신선한 채소와 곁들여 두부 샐러드로 드시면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닭가슴살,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해 저녁 식사에 적합합니다. 허브와 함께 구워 먹으면 맛도 좋아요. 달걀, 소화가 잘 되고 영양가가 높은 식품입니다. 삶은 달걀이나 달걀찜으로 간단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선 연어나 고등어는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특히 생선은 구이나 찜으로 조리해 섭취하면 칼로리를 낮추면서도 풍미를 살릴 수 있습니다. 비만 예방 저녁 식단 비법 2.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기. 저녁 식사에 식이섬유를 포함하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고 혈당이 안정적으로 관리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속도를 늦춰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추천 식이섬유 식품. 브로콜리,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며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고구마, 천천히 소화되며 포만감을 주는 훌륭한 탄수화물 대체 식품입니다. 현미, 정제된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섭취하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예시 식단. 브로콜리와 고구마를 찌고 현미밥과 함께 드시면 영양가 높은 저녁 한 끼가 됩니다. 브로콜리는 간단히 데치거나 찌기만 해도 풍미가 살아나기 때문에 준비하기도 쉬워요. 비만 예방 저녁 식단 비법 3. 불포화 지방산 활용하기. 많은 사람들이 지방 섭취를 두려워하지만 불포화 지방산은 건강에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며 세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추천 불포화 지방산 식품. 아보카도, 크리미한 식감으로 샐러드나 토스트에 활용하면 맛도 좋고 영양가도 높습니다. 견과류, 호두, 아몬드 등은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어 저녁 식사에 곁들이기 좋습니다. 올리브유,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면 풍미를 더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레시피. 아보카도와 토마토를 활용한 아보카도 토스트는 맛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돼 야식의 유혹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의할 점, 저녁 식사에서 피해야 할 음식. 건강한 저녁 식사를 위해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튀김 음식, 기름에 튀긴 음식은 칼로리가 높고 소화가 어렵습니다. 과도한 탄수화물, 빵이나 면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 음료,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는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저녁 식사는 단순히 칼로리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무리 멘트. 오늘 소개한 저녁 식단 비법 어떻게 보셨나요? 단백질, 식이섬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으로 저녁을 구성하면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녁 한 끼를 잘 챙기는 것만으로도 비만을 예방하고 활기찬 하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88백세TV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꿀팁을 꾸준히 제공하겠습니다. 88백세TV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